안녕하세요, 방솔입니다. 오늘은 제가 원가는 42만원 이상이고 팔가는 8만원인 5배 이상 에누랑 공개 랜박을 들고 왔는데요. 5배 이상 에눌했고 500장 덩어리도 들어가고 거의 다 윰자로 구성이 돼서 구매하시면 완전 완전 이득이세요. 그럼 한번 구성 소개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해랑이 출처 이렇게 치코님도 한 500장 도무송 덩어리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거 에즈랜드에서 온 그대로 드리고 파본 검사도 안 해가지고 파본이 나오면은 그 구매자분 본인 책임이세요. 코아루님 출처 자수두부 떡메모지 5권, 구운달걀님 출처 피카인스 10세트, 해랑이 출처 치코님 도안 인스 10세트, 변덕님 출처 유튜버 흑임자 인스 10세트, 유댕님 출처 북극형 로비어 인스 10세트하고 민지님 출처 도넛가게 두부 인스 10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구운달걀님 출처 운동하는 두부 인스랑 요런 로비어 미니 인스도 10세트씩 각 총 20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건 제 출처 몇 원 랜덤박스 이렇게 원형으로 떼어지는 도무송이에요. 이거 10세트 들어갑니다. 찌떼님 출처 매미 10세트, 찌떼님 출처 누워서 게임하는 로비어 도무송 10세트, 홍님 출처 인꼬님 도안 도무송 10세트, 홍님 출처 인꼬님 도안 포카 10세트, 마감용으로는 이렇게 채뽀님 출처 메리 마감용 10세트하고 레버님 출처 밀크 마감용 10세트 들어가요. 이거 출처를 모르겠는데 이거 뿌뿌 기사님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이거 보라 버전 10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사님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그린 버전 이거 5세트. 택배 갔다 도무송 보라색 버전 5세트, 핑크색 버전도 5세트 들어갑니다. 제 출처 뿌뿌 센스 있는 리뷰 부탁드려요. 도무송 10세트, 신공주의도 10세트 들어갑니다. 이거 제 출처예요. 이거 마지막 재고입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엄청 엄청 푸짐한 8만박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안녕!